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받았습니까? 그 하나님으로 받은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우리가 구원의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 출입증, 입장권을 우리가 가졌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자, 우리 인간은 우리 일생 평생 동안 무엇을 도대체 사모하고 무엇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 평생 동안 우리는 숙명적으로 언제까지 그 많은 걱정, 근심, 고통, 그 만 가지 고통 속에서 허우적거려야 합니까? 자, 의롭다함을 받은 자의 삶은, 즉 칭의를 받은 자의 삶은 과연 어떠한 삶이 되어야 할까요? 즉 칭의의 결과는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요? 자, 여러분, 지금 나의 모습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과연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받은 대로 정말 성도답게 그 은혜 가운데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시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체험하고 있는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은혜롭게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우리가 <clears throat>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의로운 삶을, 거룩한 삶을, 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을 받았는데 정말 구원받은 자답게 우리가 은혜의 삶, 성도다운 그런 거룩한 삶, 다른 사람과 구별된 그러한 삶을 과연 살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짧은 다섯 절로 되어 있습니다만 굉장히 어렵고 또 우리가 복잡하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주제들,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이 나옵니다. 화평. 하나님과의 평화, 믿음으로 우리가 화평하는 거고, 그 뭘로 인해서 이루어지냐면 칭의입니다. 칭의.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음으로써, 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음으로써 우리가 칭의로 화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영광이라는 또 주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환난, 인내, 연단, 소망. 어려운 단어들 네, 많이 나오고요. 오 절에 보니까 성령, 또 성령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 무려 열 가지의 이런 아주 어려운 주제들이 이 다섯 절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물론 제가 이걸 다 설명할 뭐 시간도 그렇고 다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이 의미들을 우리가 한번 잘 새기고 깨달으면서 정말 은혜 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라는 책은요, 매우 논리적으로 순서가 잘 구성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 안에 여러 가지의 교리나 또는 사상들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논리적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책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이 다섯 구절에서 나오는 이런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이것들이 도대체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예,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앞에 사 장에서 무슨, 무슨 말씀을 하냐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아브라함은 믿음이 그를 의롭게 했다. 믿음으로 그는 의롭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땅과 자손과 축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의로 여겨졌다. 칭의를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 장 마지막에 말미를 끝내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끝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 장으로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데요. 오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앞에 그러므로 한 번 더, 한 번 있는데 두 번 나와 있네요. 그러므로, <laughs> 그러므로는 무슨 말이냐면요, 이러한 사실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앞에 사 장 말씀, 이러한 사실로 말미암아, 이러한 현실로 말미암아, 이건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개역 개정판에는 누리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현재의 상황이 아니고 과거의 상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이미 화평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황이에요. 과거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화평을 지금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자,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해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으로 가는 그 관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 구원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일, 예수님의 행위, 예수님의 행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의로움을 받아, 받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즉 칭의를 받았는데요. 이 바울이 말한 칭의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제 과거에 이루어진 하나님과의 화평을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거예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이 됐고 하나님과의 멀어졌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휘장이 찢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된 겁니다. 이게 화평입니다. 화평. 화평이에요. 하나님과의 적대감이 이제 끊어진 거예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화합, 평화, 화평이 회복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자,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받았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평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회복이 된 것이죠. 이게 과거의 사건. 그래서 우리는 화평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자, 우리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길은 예수님 외에는 다른 길은 아예 없습니다. 다른 어느 누구도 어떤 믿음도 그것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선함, 뭐 이런 걸로 인해서도 우리는 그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은혜 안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현재입니다. 이거 현재. 과거에 우리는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위치, 현재의 상태는 뭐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 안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그 은혜 안에 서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 믿음의 결과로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다른 방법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영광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래의 그 소망을 갖게 되죠. 미래 사건입니다. 이거는 미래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미래의 장래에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누릴 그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소망은 뭡니까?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그 기대, 그 소망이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소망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예수님은 죄인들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정말로 죽으셨고 다시 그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삼 절을 끝내고, 자, 이 절까지 끝나고 삼 절을 가면서 주제가 바뀌어가는데요. 자, 앞절들과 삼 절 이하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 절 한번 보시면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자, 환난 중에 왜 즐거워해야 합니까? 환난을 당하고 있는데 왜 즐거워해야 되죠? 왜 기뻐해야 되죠? 무슨 뜻입니까 이게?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걸 이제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독교의 역설입니다. 역설. 역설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바울은 칭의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왜 환난을 꺼내서 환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걸까요? 칭의와 환난, 이 사이의 연관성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에 대한 아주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는 믿으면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잘 믿지 않고 오히려 비웃기까지 합니다. 그래? 그냥 믿기만 하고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여러분, 믿음은 말로나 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믿음은 진실해야 합니다. 진실하면 우리가, 믿음이 진실하면 우리에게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이 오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에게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없다면 아마 그것은 진실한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다함과 거룩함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칭의를 먼저 받지 않고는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칭의를 받지 않고는 우리는 성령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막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고 불평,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럴 수는 없어요, 하나님. 이렇게 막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그 고통 자체를 기뻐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난과 고통은 우리의 삶의 일부입니다. 자, 환난을 기뻐하는 것은, 환난은 뭘 낳는다고요? 인내를 낳고요. 인내는 연단을 낳고, 그 다음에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 세상, 타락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이에요. 이 세상은 여전히 우리가 믿지만 여전히 많은 아픔과 질병과 상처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세상입니다. 이런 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것이라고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그 반대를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야고보 사도는 시련을 기쁨의 이유로 여겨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련의 결과는 사람을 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단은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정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많은 불같은 시련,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성숙된 인격을 만드는 게 연단입니다. 연단. 정금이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그러한 고통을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환난과 고통은 종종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더욱더 나쁘게 하지 않는 게 아니고 더욱더 풍요롭게 합니다. 풍요롭게 해줍니다. 믿음은 인내와 연단을 통해서 더욱더 강해지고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힘든 일을 겪지 않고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지 않고 결코 우리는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계시지 않아요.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힘든 시기에도 더욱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절대로 하나님께 여러분 등을 돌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멀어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침묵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면 손해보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뿐입니다. 우리가 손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매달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하나님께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을 받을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고난을, 여러분에게 지금 닥쳐 있는 고난을 잘 견뎌내고 계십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합니다. 자, 성도들이 고난을 잘 겪은 그 모습을 보는 것은 주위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되고요, 우리의 믿음에도 큰 격려가 됩니다. 자, 우리의 믿음에도 격려가 되는데 우리의 삶의 목적이 여러분 무엇인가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에요. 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고통은, 고난은 우리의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지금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고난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 가정의 문제, 부부간의 문제, 자녀와의 문제, 뭐 재정적인 문제, 또 뭐 건강 문제, 뭐 여러 그런 문제가 우리에게 지금 닥쳐와 있습니다.
자, 우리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고통과 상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낙담하고 실망하고 쉽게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환난의 최종 결과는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소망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그 고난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소망이라는 겁니다. 환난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소망을 이루어 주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도 없이 많은 시련을 겪으셨습니다. 그 사탄의 유혹을 겪으셨고 또 사랑하는 그 제자가 배반을 하는 것도 당하셨고 그 분노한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라 매달아라고 소리치는 것도 들으셨고 로마 정부는 마지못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으라고 허락을 했습니다. 허락을 했어요. 예수님은 고난에 대해서 우리하고 아예 차원이 다른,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많은 고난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세요. 우리의 고난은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당하는 고탄, 고통과 고난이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지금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어떤 힘든 일을 당하고 있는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고통과 시련 속에서 더욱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잠깐 눈을 감고 우리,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답게 우리가 은혜의 삶을 살고 있는지, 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구원을 받은 자답게 화평과 기쁨과 소망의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내 안에 역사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난을 익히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폭풍을 헤쳐나가는 것이, 이 고난의 폭풍이 나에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 또한 곧 지나갈 것이고, 환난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나를 더욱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자, 눈을 뜨십시오. 여러분, 믿음으로 평안을 누리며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하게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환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오히려 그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이 더욱더 분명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님들 모두 소망 가운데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